오늘 아침에 지금 3월 9일입니다. 3월 9일 아침인데 된서리 하얗게 왔어요. 지금 된서리 왔어요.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 3도, 최저 영하 3도인데 된서리가 와가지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두나무에 보세요. 하얗게 이렇게 하얗게 왔죠. 된서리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된서리가 왔는데, 이럴 때 꽃이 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봄에 이렇게 꽃이 피고 나서 이렇게 서리가 오면은 냉해 피해. 예, 그게 냉해 피해입니다. 냉해 피해가 주로 보면은 옛날에 고추 심을 때 보면 4월 말에서 5월 초 이렇게 여기 저희 지방에 심는데, 저희 지방이 경북 영양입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도 서리가 오고 이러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냉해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4월 초 꽃을 피고 자두 꽃이 피고 냉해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자, 그래서 제가 이걸 설치해 놨습니다. 저희 밭에 견학 오시는 분들이 이것이 뭐냐고, 이거 폐 쓰레기 태우는 거 그거냐고 이렇게 자꾸 물어보시는데, 태우기는 태우는 거죠. 자, 뭘 태우냐, 여기에 꽃 피고 나서, 자두 꽃 피고 나서 서리가 올 때는 이만큼 왕겨를 채웁니다. 여기 마디가 두 개 있어요. 가운데 맨 밑에 마디까지 여기 왕겨를 채워요. 그리고 구멍을 뚫어놨어요, 여기에. 그래서 왕겨를 채우고 여기다 번개탄 하나 꽂아 놓습니다. 이렇게 꽂아 놓고 새벽 2시, 3시경 나와서 오늘같이 서리가 온다 그러는 날은 이렇게 일기예보를 보고 여기다가 번개탄을 꽂아 놓고 토치 램프로 이렇게 불을 붙여요. 불을 붙이면은 연기가 올라와서 자욱하게 연기가 여기 상공을 이렇게 감싸고 자두나무를 연기가 보호합니다. 그러면서 자두나무 이 밭에 공기를 데워줘요. 연기로 계속 피워서 한낮을 피워요. 그러면 그 이튿날 아침까지. 그래서 자두나무에 이렇게 열을 가해주는 이런 방법이고, 연기가 올라가서 대기 중에 공기를, 약간의 공기를 데워주는 거죠. 그래서 냉해 피해를 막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걸 방법을 제가 이렇게 이미 영상에 몇 번 올려드렸죠. 그런데도 이제 다시 올해는 분명히 서리 피해, 냉해 피해가 올 것 같아서, 여러분 요거 고물상 가면 하나에 10,000원이에요. 10,000원이니까 구멍 뚫어서 사다가 이렇게 설치해 놓고 자두밭에 이렇게 올해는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설치해도 보통 가면 한 3, 4년에 한 번 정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왕겨는 좀 싸잖아요, 방앗간에 가면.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하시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